인간부재의 현상이란 인조인간의 바겐세일이라는 상상은 공상소설의 소재는 되겠지만 현실성은 없는 일이다. 그러나 잠시나마 내가 이런 상상을 한 것은 전혀 상상만은 아닌 것이다. 비인간화라는 말을 요즘 자주 쓰고 있다. 얼마 전에는 이런 테마로 세미나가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것으로 기억한다. 비인간화니 인간소외니 하는 말이 실감을 갖고 받아들이게 된 것을 보면 확실히 인간성의 상실이 큰 사회 문제로 되고 있는 것 같다. 현대가 안고 있는 인간의 위기는 실존 철학자들에 의해 누누이 지적되고 또 치밀한 분석이 가해졌거니와 이제는 철학상의 논의를 떠나 실생활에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다. 공업사회인 선진국이나 또는 공업화를 서두르고 있는 후진국에 있어서 인간성의 빈곤화는 상당한 비중을 가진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불신풍조라는 이름 밑에 인간 상호 간의 신뢰감의 결핍을 우려해 온 것은 상당히 오래 전부터의 일이다. 사람이 사람을 불신한다는 것 자체가 인간성의 빈곤을 증언해 주는 것이다. 인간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인간뿐이다. 흔히 인자는 인간이 서로 의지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라고 하거니와 인간이 기계를 믿고 산다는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자연을 믿고 산다는 것도 시적인 표현이 될지는 몰라도 진실은 아닌 것이다. 비록 서로 경쟁 관계에 있고 심하면 적대 관계에까지 놓이기도 하지만 인간은 인간과 함께 사는 것이 그 숙명인 것이다. 물론 전지전능한 하느님을 믿고 산다고 말할 수도 있다. 그러나 하느님의 믿음이나 사랑도 그 바탕에는 인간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있어야만 비로소 실질적인 것이 될 수 있다. 인간이 인간을 믿고 사랑하지 못할 때 신을 믿고 사랑한다는 것은 가능하지 못하다.
그런데 왜 불신이니 비인간화니 하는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 불신은 인간 상호간의 건전하지 못한 관계를 지적하는 말이고, 비인간화는 인간 자체가 인간성을 상실한다는 것을 지적하는 말이므로 그 뜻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는 있다. 그러나 동일한 범주에 속하는 문제다. 비인간화의 결과로 인간에 대한 불신이 일어나고 인간에 대한 불신은 비인간화를 촉진시키는 것이다. 고도로 발달한 과학기술과 치밀한 조직화로 말미암아 인간은 중성화되고 기계화되고 획일화되었다는 지적을 흔히 듣는다. 인간이 환경과의 대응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이러한 지적은 정당성을 갖는다. 지금 사회는 극도로 분화되어 전인적인 참여는 기대하기 어렵다. 기술자든 사무원이든 학자든 정치가든 이제는 모두 세분된 전문 분야에 묶여있다. 사회의 조직도 합리화되고 고도로 발달하여 예전처럼 현존 사회 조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사회의 조직 밖으로 도피한다는 것은 불가능해졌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인간은 일정한 조직의 한 구성원, 한 부분이며 그 조직 속에서 자기가 택한 전문적인 일에만 종사하게 마련이다. 이러한 객관적 여건이 인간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인간은 수동적으로 환경의 지배만 받고 있는 것은 아니다. 능동적으로 환경을 지배하여 환경을 개선 내지 파괴하며 살아온 것이 인간의 역사다. 그런 만큼 비인간화니 인간소외니 인간부재니 하는 말들이 나오게 된 모든 요인을 일방적으로 객관적인 조건에만 돌릴 수는 없을 것이다. 오히려 객관적인 조건 또는 환경의 모든 책임을 돌리려고 하는 것부터가 인간 부재의 현상의 결과인지도 모른다.
결국 모든 책임은 인간 자신에게 돌아간다. 주체성의 상실에서 인간의 위기를 본 실존 철학자들의 견해는 상당한 설득력을 갖는 것이다. 인간성의 빈곤 또는 상실을 초래한 것도 인간 자신이며 인간성의 회복을 성취할 수 있는 것도 인간 자신이다. 우리가 당면한 현실을 직시하고 대결할 용기만 있다면, 바꾸어 말해서 우리가 놓인 상황으로부터 도피하거나 또는 당면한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리 심각한 인간의 위기라도 극복하게 될 것이다. 인간의 문제는 신이 해결해 주지도 못하고 기계나 과학이 해결해 주지도 못하고 자연의 흐름에 따라 저절로 바로 잡아지지도 않을 것이므로 인간 자신이 해결할 수밖에 없다. 인간이 인간과 함께 사회를 이루고 문명을 발달시키며 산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과정이다. 이렇게 어려운 삶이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발생되는 것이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신념과 용기와 성실이 요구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